파라구스 얼마에요? 얼마에요? 그건 얼마0요얼마0요0 0원 100000000? 1 0 0요0 0 0 0 0 100000000? 1요얼0에0 0 0 0요0 0 0 0 0 0 0 0 1 0 0요 오이. 와. 어? 안 무섭네. 안 무섭네. 재밌네. 내가 좋아할 무대네. 하나도 안 무섭네. 아빠 공 던지면 어 왜? 엄마, 아빠.